안녕하세요, 미니뿌요입니다. 오늘 제가 또 곰탱이미니어쳐 님이랑 또 교환을 했는데요. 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왜 여기서 하냐면 책상이 너무 더럽고 깨끗하지 않아가지고 여기서 하는 거니까 이해 부탁드릴게요. 잠시만요. 그리고 여기 방이 이제 제 방이 될 수도 있어가지고 여기서도 많이 찍고 그러는 거예요. 네, 이렇게 대빵 크게 생겼는데 이렇게 비닐봉지가 있는데요. 하나씩 꺼내볼게요. 루한, 엑소 루한, 세훈 주셨고요. 이거 두개샷, 두개샷, 두 개고요. 엑소 사진 2개, 큰 비닐봉지가 있네. 비닐봉지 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개샷. 죄송합니다. 방송사고 이해 부탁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진짜. 진짜 죄송합니다. 이게 계속 너무 많아가지고 쓰러져요. 너무 많아가지고 쓰러져요. 복샷, 두루두샷, 죄송해요. 잠시만요. 걸렸어요. 걸린 것 같은데. 이렇게 됐는데요. 또 있다, 안에. 하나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하나하나씩 소개할게요. 이건 귀여운 메모지. 이건 제가 저번에 드렸던 포스트잇. 재료가 없으셔서 저한테 줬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현미녹차 3개. 현미녹차 3개 주셨고요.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또 율무차 주셨고요. 정말 좋아하는데, 네, 정말 감사해요. 그리고 또 맛있는 오렌지 사탕을 주셨네. 더 미안해요. 감사해요. 요거는 토일리? 아, 뭐 있을 것 같은데. 어? 맛있는 비타민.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아, 그리고 제가 여기 방 되면 많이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먹거리 2. 해바라기 초콜릿 먹거리. 이거 찔린 것 같아요.
잠시만요. 과일 젤리라고 하네요. 그리고요, 퍼니스트로우. 요거는 무슨 맛이냐? 쿠키앤크림 맛이라고 하네요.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제가 드린 버터 DIY랑 생크림 DIY가 왔네요. 그리고 이거 제가 또 드린 젤리빈이 왔네요. 목걸이인데. 응? 이것은 제가 드린 거인데 뭐 많이 없으셔서 재료가 저한테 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어쨌든 감사하네요. 그리고 이쑤시개, 이 먹거리 원, 응? 면봉 필요했었는데 감사합니다. 덤데 소소하다네요. 엄청 많은 것 같은데 꽉 차 있는 거. 요거는 향균 휴대용 비누라네요. 뭐지? 진짜 비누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진짜 비누인가? 아니겠죠? 생머리 때. 깨샷, 속샷, 우르르샷, 파슬리 파우더 1번, 바풀 파우더, <laughs> 바풀이 뭐야, 바풀이. 2번, 고춧가루 파우더 3번, 김가루 파우더 네 번째 거. 네, 이렇게 주셨고요. 제가 생물에 있긴 있는데 그래도 작은 건데 이렇게 주셨네요. 감사해요. 요거는 안 써있는데 접시랑 그런 건데 숟가락이랑 네, 정말 감사해요. 원형 접시 필요했었는데 감사해요. 액체 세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이 뭐야 이거. 느낌이 이상했어. 뭐 공풀이 물풀 주셨네요. 감사해요. 제가요 목공풀을 원래 공풀이라 안 부르려고 하는데 그냥 재미삼아 이상하셨다면 양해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이쑤시개 5개 빠따가 찔렸어. 여기 보자. 천사전투 종 이거 아까 첫 번째 제가 그 미니어처 하면서 교환하다 분이 별로 없었어요. 제가 교환한 분이 한 아마도 이제 따져봐도 10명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많아봐야도 아마 제가 지금까지 한 게 잠시만요. 세볼게요. 5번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제가 진짜 이렇게 많이 받았어요. 미니어처 곰탱이님 정말 감사해요. 곰탱이 미니어처님. 두께샷, 속샷, 속샷, 우르르샷. 어이구야. 이거는 미니 핫팩이라는데 엄청 큰 것 같은데 어쨌든 감사하고요. 이거는 폼 클렌징이래요. 폼 클렌징. 아크네 폼 클렌징. 잠시만요. 네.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됐고, 요거 틴트 주셨네요. 감사해요. 몇 톤이냐면 이게 틴트가 초점이 안 맞춰져. 그냥 제가 읽어드리도록 할까요? 초점이 안 맞춰져가지고. 네요. 그냥 제가 읽어드릴게요. 에뛰드 하우스 디어링 달링 틴트. 제조 날짜는 2013년 11월 5일이고요. 이거 3호 오렌지 레드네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근데 틴트를 그렇게 바르진 않는데 틴트를 선물해 주셨네요. 오렌지 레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엄청 많이 푸짐하게 이렇게 주셨네요. 감사해요. 빠이.